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 말씀에 강북제일교회 황형택 목사입니다.
믿음의 여행이라는 것은 하나님 만나는 여행입니다. 다른 어떤 것들을 꿈꾸는 여행이기보다 하나님을 더 만나게 되는 삶의 길이 믿음의 여행입니다. 저는 홍해 이야기를 읽으면 제 마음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나도 홍해를 건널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요. 홍해라는 거대한 물결이 우리 인생을 덮쳐도 그래, 건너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과 저의 삶 앞에 펼쳐지는 홍해를 눈앞에 두고 여러분도 혹시 나 이거 건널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왜 이런 홍해의 물결이 우리에게, 내게, 내 가족에게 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왠지 이 말씀을 읽으면 저에게 막 힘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래, 홍해인들 어때? 하나님께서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해 주실 텐데. 그런 생각이 이상하게 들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가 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러나 보죠. 근데 문제는 이 홍해라는 거대한 물결이 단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이라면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건너고 나면 또 다른 홍해, 또 넘어서고 나면 또 검푸른 홍해가 펼쳐지는 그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적어도 어느 정도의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라면 홍해라는 것이 결코 단 한 번의 사건일 수 없다는 사실을 경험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대의 청년이라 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홍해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 경험하지 않았을까요? 오랜 세월 동안 땀 흘리던 그 이후에 대학의 문을 엽니다. 대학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끝일 것 같지만 졸업 시즌이 다가오면 대학에 들어갈 때보다 훨씬 더 긴장이 됩니다. 취업의 문이 그리 만만치 않거든요. 어쩌면 대학 들어갈 때보다 더 길고 긴 세월을 지나 취업을 하게 되죠. 근데 그 기쁨도 잠시, 상사와의 관계는 왜 그렇게 까다로운지, 동료들 간의 관계는 어찌 그리 불편한지, 또 일은 왜 그렇게 내 적성에 맞지도 않는지, 그렇게 끊임없는 홍해는 밀려오죠. 그러다 또 이겨내고 또 이겨내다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즈음 되면 퇴직하라 그러죠. 아직까지 자녀들이 품속에 있는데, 아직까지 가야 할 길이 뭔데 그만두라는 겁니다. 사업도 그렇고요. 우리 사랑도 그렇잖아요. 사랑에서 결혼이라는 것 시작하고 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연애 때보다 더 복잡해요. 자식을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기도의 열매로 자식을 얻게 됐는데 그 기쁨도 잠시일 때 참 많잖나요? 자식 잘 길러왔는데 자식과의 관계가 뒤틀어지기 시작하면 그것보다 더 깊은 고뇌는 없지 않나요? 얼마나 끊임없이 홍해의 물결이 우리를 덮치는지요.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네요. 책을 쓴 사람이 톨킨이라는 사람이죠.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악이라는 녀석은 무찌르고 눌러 놓아도 그래서 겨우 한숨 돌리고 나면 또다시 다른 모습을 하고 어김없이 나타나곤 한다. 그랬어요. 그 말이 맞죠? 이것 하나 극복하고 나면 또 다른 것이 우리를 유혹하지 않나요? 그 악이라는 단어 대신 고통이라는 단어를 넣어도 똑같지 않나요? 고통이라는 것은 겨우 하나 극복하고 나면 또다시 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게 고통, 고난 아닌가요?
그렇다면 그런 수많은 홍해의 물결을 우리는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 그것 말씀을 통해 보려고 하는 거죠. 정말 끊임없이 닥쳐오는 그 엄청난 홍해에 맞서려면 무언가 또 다른 방식 하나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거죠. 언젠가 제가 출애굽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들려드린 적 있었습니다. 출애굽의 영어 표현은 엑소더스라고 그런다 그랬죠. 근데 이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결합된 단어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X, E X라는 단어요. 출구를 표시할 때 exit, E X I T요. X는 바깥으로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호도스, 길이라는 거예요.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길로부터 빠져나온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제껏 우리가 걸어왔던 그 길로부터 빠져나와 새로운 길을 걷게 된다. 그게 출애굽이라고요. 출애굽이 뭐냐 하면 여러분과 제가 이제껏 걸어왔던 인생의 길을 벗어나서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 보게 될 때 그것을 출애굽의 인생이라 그런다는 거죠. 신약 성경의 표현대로 말을 하자면 우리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한다는, 이제껏 살아온 보는 것에 의해서 살았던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보지는 못하지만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것을 가리켜 출애굽의 삶이라 그러는 거죠. 이제껏 걸어왔던 삶과 다른 삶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바로 출애굽이죠. 더더욱이 출애굽을 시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왜 이 백성이 출애굽을 해야 되느냐 하면 이 백성들이 광야로 나와 나를 섬기게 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킨다고 말씀하셨죠. 출애굽기 오 장에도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지니라. 절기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출애굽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삶을, 만나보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예배에 대하여 말하잖아요. 제사에 대하여 말하잖아요. 번제는 무엇인지, 화목제는 무엇인지 끊임없이 말씀해 주잖아요.
믿음의 길은요, 홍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보는 경험입니다. 수많은 고통의 굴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보는 겁니다. 홍해의 물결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체험해 보는 것, 그것을 가리켜 새로운 길을 걷는 출애굽이라 말하는 거죠. 그 길을 시작했는데 장애물이 등장하는 겁니다. 출애굽의 기쁨도 잠시 넘실대는 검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겁니다. 겨우 새로운 인생의 길을 시작했는데 그 길 바로 앞에 홍해가 가로막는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요, 그 홍해를 만날 때, 그런 고통의 순간을 만날 때, 그런 굴레 속에 들어갈 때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인생이, 믿음의 삶이 연극이 아니라 실제라는 것을 알게 돼요. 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홍해가 필요하죠. 홍해가 눈앞에 펼쳐져 있고 바로의 군대는 창검을 들고 뒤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할 것인가? 그 얘기 여러분과 몇 주 동안 하는 거죠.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 한번 나눠보죠. 홍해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 십 절 말씀을 읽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랬습니다. 정답이 보이시나요? 우리는 흔히 늘 들어왔던 홍해를 만나면 하나님께 뭐하라? 부르짖으라, 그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하나님께 부르짖은 걸까요? 아닐까요? 저는 이어지는 십일 절의 말씀을 읽으면 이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은 게 아니라 현장을 경험하는 순간 하나님을 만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상황에 대하여 이럴 수가 있냐고 외치는 소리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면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애굽 땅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 데리고 나와 죽게 하려고 한 거냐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홍해 앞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첫 번째, 하나님께 부르짖는 부르짖음을 주의해야 한다 라고 제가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부르짖는다는 단어는 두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어떤 상황을 맞닥뜨려서 소리를 지르다 울부짖는다라는 뜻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뜻은 뭐냐 하면 그 상황 속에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하여 간절히 탄원한다라는 두 가지의 뜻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두 가지 뜻 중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이 어느 것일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구원을 요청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 상황에 대하여 소리 지르고 있는 걸까요? 그래요. 저는 읽어보니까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간절히 탄원하는 소리가 아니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냐? 차라리 애굽에 놔두든지 하지 무엇하러 여기 데리고 와서 우리를 죽이려고 이러냐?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의 여행을 할 때, 인생의 홍해를 맞닥뜨렸을 때 우리의 부르짖음이 어떠한 것인지 주의해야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는 쉽게 소리 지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원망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불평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소리 지르며 울부짖습니다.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지금까지 버텨온 것만 해도 힘들어 죽을 지경인데 왜 또 이런 것까지? 라고 우리는 외치기 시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외치는 부르짖음이 아니라 간절히 도움을 요청하는 탄원의 소리가 필요하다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뭐 하는 거냐면 어려움을 닥쳤을 때 하나님께 진짜 절실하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 고난의 물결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이 길이 이 홍해 건너갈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우리는 너무 도움을 간청하기보다 상황에 대하여 울부짖는 소리를 낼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탄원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들으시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기억해내십니다. 그리고는 그 백성들을 건져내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들을 돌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읽어보실래요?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랬죠? 이십사 절 갑니다. 들으시고, 이십사 절이요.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십오 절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억울하다고 소리치는 사람의 소리를 들으시는 게 아니고요, 간절히 도움을 요청하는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만일 홍해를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부르짖으면, 탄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원칙입니다. 우리는 소리 지르는 인생 되기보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탄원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탄식하며 탄원하는 사람이 꼭 마음속에 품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알아둬야 하는 게 있다고요. 그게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무슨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애굽 땅에서 빠져나오게 하시더니 여기서 죽이시려는 거야 뭐야? 그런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몰랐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광야에서 죽게 하시려는 걸까요? 아니면 더 나은 인생을 살게 하시려는 걸까요? 정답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막상 어려움에 닥치면 사람들은 누구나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날 죽이려고 이러는 거야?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왜 이러시는 거예요? 라고 말해요. 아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요, 살리시는 방식이지 매장하거나 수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에요. 홍해 앞에 우리를 이끌어 가신 것은 우리를 그 물속에 빠뜨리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홍해 가운데서도 우리를 어떻게 살리시는가를 보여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다음 뭐요? 더 풍성하게 하려고 오신 거지, 내가 와서 도둑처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하나님의 방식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방식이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칙이요, 하나님의 원리요. 이것을 익히고 있어야, 이것을 정확하게 배우고 있어야 우리는 홍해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탄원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매일 소리밖에 못 지르죠. 억울한 이야기밖에 못하죠. 왜 이렇게 됐는지 라고 생각밖에 못하죠. 그러나 만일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요, 살리시는 그 원칙이요, 그것을 알고 있다면 이들은 몰라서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 와서 우리를 여기에서 매장하게 하려고 하냐, 여기서 죽게 하려고 하느냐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자꾸 익혀야 돼요. 홍해를 만날 때마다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아, 하나님은 이 홍해 앞에서조차 우리를 건져내시는 분이시지, 홍해 속에서 마른 땅을 내셔서 우리를 건너가게 하시는 분이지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자주 들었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고 장래에 뭘 준다고요? 소망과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라고. 이게 이걸 머릿속에 언제나 갖고 있어요. 그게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생각이죠. 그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가게 하신다 할지라도 그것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뜨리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데리고 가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걸 알면 우리 삶이 달라지는 거죠. 만일 이 원리를 모르면 우리는 끊임없이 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는 거예요. 이럴 수 있냐? 차라리 애굽 땅에서 노예처럼 살다가 죽는 게 낫지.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을 알고 나면요, 그때부터 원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칙을 알고 나면 그때부터 내 삶 속에 불평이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교회에 오다 보면 한 동네를 지나게 됩니다. 요즘 그 동네에 플래카드가 붙었더라고요. 뭐가 붙었냐 하면 그곳에 장례식장이 생기나 봐요. 그래서 못 살겠다, 장례식장 웬 말이냐 막 붙여놨대요. 여러분 그 동네 사시나 여기 오다 보면 여러분이나 저나 조금만 있으면 가야 할 때 아닌가요? 그걸 거기 세우는 게 그렇게 문제인가요? 그럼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모르는 사람은요, 끊임없이 원망하는 거예요. 앞에 아파트를 지어도 원망이에요. 여기 장애 아이를 둔 부모들의 아픔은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장애인을 위한 시설을 세운다면 그렇게 죽도록 반대하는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칙을 몰라 그래요. 하나님은요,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인생을 주시기 위하여 홍해를 경험하게 하시면 하셨지, 우리를 그곳에 수장시키기 위하여, 물에 파묻어 버리기 위하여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홍해 앞에서 원망함으로 하나님을 만날 길은 없어요. 왜냐하면 원망은 멸망의 길이거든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시작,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여러분, 원망은요, 뭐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에요. 원망하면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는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원망은 살리는 길이 아니에요. 인생의 홍해를 만났을 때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냐고 말하는 것은 사는 길이 아니에요. 그거는 죽음으로 가는 길이죠. 야고보서 오 장 구 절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시작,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 다음 뭐예요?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앞에 서 계시니라.
여러분, 원망은요, 심판과 멸망을 불러오는 거지 우리를 살게 하지 않아요. 살아나는 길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믿고 하나님께 탄원하는 거예요. 원망을 제쳐두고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거죠. 멸망은 원망하는 자들에게 준비된 하나님의 저주지, 원망이 우리를 살리는 축복이 아니거든요. 원망은 멸망을 자초하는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그들과 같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믿음의 여행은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길을 걸어보는 경험이에요. 홍해를 만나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을 배워보는 거예요. 아무리 홍해가 나타나도 그곳에서 우리가 수장될 일이 아니고요, 오히려 그 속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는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여행은요, 신선한 충격이에요. 경험할 때마다, 다시 말하면 홍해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되새기다가 하나님의 역사를 봄으로 인하여 삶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옛적의 길로부터 빠져나와 새로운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이게 출애굽이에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처음 시간을 시작했어요. 출애굽은 이제껏 걸어왔던 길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길을 걷는 거거든요. 그 길은 살리는 길이에요. 원망하다가 죽음과 멸망을 자초하는 길이 아니라 원망을 접어두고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탄원의 소리를 하나님께 낼 때 살아나는 경험을 해보는 게 믿음의 여행이에요. 그런 여행 우리 모든 성도들이 꼭 하게 되기를 바라요. 왜 이렇게 우리 가정에 홍해가 넘실대냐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홍해를 가르시는, 그 속에 마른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멋진 여행 우리 모두가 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